발 올라가지 않았고요.
자, 이거 지금 흐름이 좋아요.
그대로 달려갑니다. 윤현석 왼쪽으로 찌릅니다.
자, 강현종. 자,
자, 강현종인데요. 박스 안에서 강현종인데요. 박스 안에서 오른발 들어갑니다.
강현종의 슈팅스타에 대한 리벤지가 성공했어요.
세리머니 안 해? 아니 안 해.
나이스,
지렸다. 우리 현종이 형 미쳤는데?
여기서 어쨌든 공간을 그렇게 많이 준 건 아닌데도 정말 기술적인 마무리를 보여줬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잘 때렸네요.
시즌 1 슈팅스타에서 출전하지 못했던 강현종이 골을 만듭니다.
최용수 감독님께 복수를 다짐하고 온 마음이 커가지고 골까지 또 넣어서 상당히 자신감도 올라왔고 기분도 좋았던 것 같아요.
아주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. 지난해 제가 기회를 좀 못 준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미안한 생각이 들고 그런 멘트를 했다는데, 그건 극히 정상적이지 않나 싶습니다. 좋은 날만 있을 수가 없거든요. 그런 시련기를 통해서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는 거고.